자, 포카라 얘들아 디즈니랜드 도착했습니다. 포카라 디즈니랜드 펀파크래. 약간 웃긴 웃긴 공원. 예, 디 포카라 디즈니랜드 어, 펀파크 입장 들어가는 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철문 맨키로. 어, 와, 야 디즈니 맞다. 어, 야 이거 저 미키마우스 있네 얘들아. 미키마우스. 어, 드림이래. 꿈, 꿈 카페. 어, 꿈 카페. 어, 야, 자, 자, 지금부터 이제 디즈니랜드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아직 뭐 경비 경비는 없네. 어, 열두 시에 연다 보시면 되고, 어, close time이 열 시에 끝난다고 합니다. 와, 야 이거 디즈니 맞네. 와, 야 이거 이거 얘들아 공식 디즈니랜드 맞아? 야, 저 왜 안 하냐 오늘? 왜 안, 오늘 안 하는 것 같아요. 관람차 왜 안 돌아가? 야, 저 관람차 왜 안 돌아가? 야, 이거 디즈니랜드 맞아 여기? 왜 이게 뭐 우물이 있냐 여기? 야, 씨, 이거 뭐야 얘들아. 야, 이거 워터파크네. 얘들아, 디즈니랜드 워터파크. 워터파크예요. 예. 다이빙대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빙대. 다이빙 하라고 이렇게. 예, 어우. 나름 그래도 이제, 예, 한 인원 수영 많이 해놨네, 이렇게. 이거는 범프카인가요? 예. 야, 이거 수길이 탄 거 맞지, 이거? 어, 이거 타면 되겠다, 이거. 이거 타면 영상 나오는 거 맞아? 얘들아, 톰과 제리도 있고, 여기 뭐, 예, 미키마우스 있고, 도날드 덕 있고, 어. 미키마우스, 여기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정품 맞네. 어. 야, 근데 이거 영업 안 하는 것 같은데? 포, 표를 파는 사람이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얘들아, 표 파는 사람이 없, 표 파는 사람이. 아니, 그게 아니라 표를 파는 사람이 없다니까. 뭘 타든 간에. Entry gate. 돈 여기다 넣는 거예요? 얼마 줘, 얼마 넣어야 돼, 이거? 얘들아, 이거 얼마 넣어야 돼? 어? 씨, 이거 얼마 넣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돈이 없네? 이쪽으로 들어가라는 거야, entry gate. 이거, 이거 같이 탈까, 여러분들? 이거 얼마 줘야 돼? 얘들아, 수동이야, 수동. 수동이야, 씨, 레전드. 얘들아, 수동이야, 얘들아, 시스템. 수동이야, 씨, 레전드. 야, 이거, 나 타도 되는 거 맞아?
그냥 올라타면 돈 달라고 할 듯.
야, 잠시만. 아, 아, 가자. 어, 더워라, 씨. 아니, 뭐, 근데 지금 영업을 안 해. 얘들아, 지금 영업 안 해, 영업을.
저거 힘으로 잡아서 멈추면.
아니, 씨, 지금 아무것도 영업을 안 하는데, 얘들아. 이 표를 안 팔아, 일단 표를. 사람이 없, 사람이. 어, 바이킹 있는데 얘들아 아무도 안 탄다. 이거 뭐야? 씨야, 바이킹 뭐야, 이거. 이거 사람이 아예 없다니까. 표도 안 팔고. 관람차도 안 돌아가, 얘들아. 와, 야, 저 문 열려있어. 씨, 뭐냐. 야, 관람차 저 문 열려있어. 뭐야. 닫는 문이 없는데, 얘들아?
여러분들 이렇게 합시다. 지금 이거 내가 너무 이른 시간에 온 것 같긴 해. 내가 봤을 때는 어 사람이 없어. 아니 도망은 아니고 바꿔서 일단은 빈민가부터 갔다가 이따가 내가 봤을 때 열 시까지 하니까.
시발 잘 탄다고 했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얘들아 열 시까지 하니까 사람이 이제 표 파란데 여기 표 파란 데인데 사람이 없어 지금. 봐봐. 사람이 없어. 디즈니 있잖아 여기 드래곤 뭐 이거 하는 사람이 없다니까. 아예, 아예 없어. 얘들아 한 시간 기다릴 바에는 갔다 오는 게 맞아. 어? 두 시에 그나마 사람들이 많이 온대. 오늘 특히나 평일이래. 오늘은 휴일이 아니래. 어. 자 일단은 예, 오토바이 불렀습니다. 예, 빨리빨리 기승전결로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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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큰 마트가 어디 있냐? 잠깐만 있어. 마트. 아, 가자 얘들아. 갔다 오자. 아 이렇게 안 도와준다 오늘. 여긴가 본데 대형마트. 오케이. You waiting, 오케이, waiting. This waiting. 어, waiting. 아, 초코파이, 초코파이. 와, 여기 한국 라면 좆된다 얘들아. 야, 한국 과자 존나 많다 얘들아. 양파링 있고 새우칩 있고. 근데 이런 거는 부피가 너무 커서 다 못 들고 가요. 초코파이로 통일합시다. 어. 아, 오리온 초코파이. 리그 오브 레전드. 아, 리그 오브 레전드. 레스 리그 오브 레전드. 와, 존나 많다 얘들아. 씨발. 열두 개짜리 이거 얼마냐 이거 하나에? 음. 롯데 말 롯데 초코파이도 있고 오리온 초코파이도 있어. 근본으로 가져갈까? 이거 얼마야 가격? 이거 얼마야? Excuse me, it is how much? How much? 음.
Two hundred ninety rupees.
이백구십구 루피? 오케이. 대충 이 정도 계산하면 돼. 이백구십이니까 잘 봐. 열 개면 얼마? 열 개면 이만 구천 원이야. 네, 이만 구천 원치. 이거 어떻게 들고 가냐? 아, 나 이거 어떻게 들고, 얘들아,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 벌써부터 카트 이렇게 찼는데? 예, 자, 오토바이, 오토바이 좀 불러오겠습니다. 예. 저거 일손이 모자라. 저 데, 데리고 와야겠다. 잠깐만 있어. Hey, friend, 어디 있어? 얘 어디 있냐? Hey, friend. 전화해야 되나? 아, hey, friend. Coming, coming. I give you money. 어? 어, you, you together. Go. Coming. 어디였냐, 아까 초코파이? Follow me. 와, 저 다 사간다, 아줌마. 뭐야, 갑자기. 초코파이 왜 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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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buy? 어, 잠깐만 있어봐. 좆됐다. <laughs> 빨리 사, 잠깐만 있어봐. 사, 사. Hey, come, hey. 야, friend, hey, friend. Hey, friend, friend, 뭐 하는 거야? 야, friend, 잡아. 야, 잡아, 빨리 잡아. 체크, 체크.
이거 다 어떻게 들고 가, 근데? 이거 여러분들 이거 다 어떻게 들고 와요? 오케이, go. 예. 존나 많다, 얘들아. 이거 얼마, 이거. 이거 한 십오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렇게. 여러분들, 이마이 샀어요, 여러분들. 예, 존나 많이 샀습니다. 오리온 다 털었습니다, 일단. 예. 십사만 원어치 일단은, 예, 계산했습니다. 십사만 원어치. 얘들아, 와, 씨. 야, 초코파이. 초코파이, 씨. 오케이, 오케이, 아우, 잠깐만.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오케이, stop, stop. Wait a minute. 까대기 하겠습니다. 일단 까대기 좀 해볼게요. 오늘 여러분들 그 빈민가에 초코파이, <laughs> 초코파이, 예, 그냥 다 뿌리고 오겠습니다. 다 뿌리고 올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어, 이거 타고 가겠습니다. 아, 아, 어우, 야, 박살나겠다, 문자. 어, 오케이, let's get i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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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자, 일단 다 왔습니다. 예, 일단 다 왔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outside please. 초코파이. 어, 오케이, follow me. 아, 야, 나 존나 많이 들었다, 얘들아. 아. 자, 여러분들, 예, 빈민가 다시 왔어요. 일단 어디에서 야외 야외에서 나눠준 게 맞겠지? 야, 오늘 평일이라. 야, 얘네. Hey, 자파티! 자파티! 새끼가 놀러 갔네. 자파티! 자파티! 버려. 왜 오늘따라 사람들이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애들 다 어디 간 거야? Namaste. I'll be back. Namaste. 야, 표정들이 별로 안 좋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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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upstairs, 오케이. Here. Up, up, up. 아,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하, 애들이 없다. 좀 찾아다녀야 될 것 같은데. Where is children? <laughs> Where is children?
बच्चाहरू कहाँ छन्?
어?
बच्चाहरू।
Where is children? Children? School? Go to school? 아, 지금 애들 다 학교 갔대요.
बच्चाहरू कता छन्?
오늘 일요일이라 당연히 쉬는 줄 알았는데, 아, 어, 오늘 이 나라는 일요, 일요일이 공휴일이 아니래. 이거 씨 무한대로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아, 좆됐네. 이거 어떡하냐 오늘. 아, 맞다. 학교 갈까 얘들아? 그 차라리? Hey, mom, ma'am, where is school? 아, where is school? School, school.
English बोल्न जान्ने भयो।
아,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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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hool.
자, 여기, 어. 초코파이, 예, Korea, Korea food. 예. Thank you. Where is, 어, is, 아, 아. 야, 쟤 꼬마 또 만났다, 얘들아, 꼬마. 꼬마, 꼬맹이. 어, 오케이. 두 개 줄게, 여러분들. 두 개씩. 어. 아이들은 전부 학교에 갔나요? 에이, 일로 와봐. 짜파티, 일로 와봐. Come here. 야, 짜파티! Hey, my friend, come here. Hey, where is the children? Where is children? 어, this, 어, children gift, okay?
Okay.
Where is children?
Oh.
어? 아, where is, where, 어디, children 어디 있어?
Okay.
Where is?
Okay, okay.
Children, children, same, same.
초코파이 받은 애기가 친구들한테 소문내야 할 텐데.
아니, 어디 갔냐? 어. 천천히 가. 이따가 막 우르르 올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이따 우르르 온다. 어. 여기 솔직히 희식당 각 나와요. 어. 짜파티랑 그 저기 운제쿤만 써도 두 명만 써도 어 운제쿤 아니야? 운제쿤 come here. 초코파이 초코파이 초코파이. 야, 운제쿤 나왔다. 운제쿤. 야, 시수길에서의 시수길에서의 병원이 수, 수길이 병원이. 아, my friend. 어. 운제쿤 you you where is 더 도로 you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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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어, 운제쿤 도로. 일로 와. 운제쿤 <laughs> 말하기 무섭게. You 도로 오케이 도로. 어, give you 도로. My friend 오케이. <laughs> 한 명씩 오네. 얘들아, 교복 입은 거 보니까 이제 한 명씩 오는 것 같아. 아, I give you 초코파이. 쟤는 큰 애니까 올라 올라오라 할게요. 예, 힘들다 내려오기. 아, 아,
नमस्ते नमस्ते नमस्ते।
딴내봐, 딴내봐,
धन्यवाद भन्। आल्सारी भन् धन्यवाद।
딴내봐, 딴내봐.
धन्यवाद भन। बाई बाई भन।
어, 야, 일로 와봐. 자, 본격적으로다. 야, 일로 와봐. 야, 짜파티. 에이, children coming. I give you 초코파이. 초코파이, 초코파이. I give you 초코파이.
अङ्कल दिनु
초코파이. One plus two 초코파이, 오케이?
भित्रबाट
딴내봐. 아, one. 딴내봐.
애기 부대 슬슬 들어온다.
딴내봐. 딴내봐. Hey, children, coming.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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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초코파이.
यताबाट दिने।
어, 초코파이. 돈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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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허리야, 씨.
यो घाम गर्मी।
Hey, coming, coming, coming. 어, nice, unbelievable. <laughs> 선착수 뭐야? 오케이, 오케이, 일로, 일로. 아, 일로. 어, 오케이.
어, you, you middle school?
ल okay Okay school.
Middle school? 초등학생인가?
लाइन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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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बस, लाइनमा बस, लाइनमा बस।
아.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ओके ए आऊ तिमी यता आऊ, जुत्ता राख त्यहाँ,
Coming, coming, धन्यवाद. 어. धन्यवाद.
ल आऊ, लाइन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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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बस, लाइनमा बस।
धन्यवाद. 아. 아. <laughs> धन्यवाद.
Okay By.
어. <laughs> 드디어 하나 끝냈다. 씨. 드디어 하나 끝냈다. 와, 좆된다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마을 주민분들 지금 거의 예, 축제 분위기 맨키로 어, 구경을 하고 있어요. 예. 축제 분위기 맨키로. 야, 애,
कति धेरै ल्याएको त नि।
애들 이게 다야 설마? 이게 다는 아니겠지? 어, 왜 셋인데 왜 삼십 분이면 이제 올만한 나온 거 아니야?
ए आऊ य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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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हो आऊ लाइनमा बस, आऊ यता आऊ, आऊ चोको आऊ, come in come in come back.
초코파이 coming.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똘똘하게 생겼네. धन्यवाद. Coming coming 초코파이. 아, 똘똘하게 생겼네 애들.
आऊ
어. धन्यवाद.
हो चोकोपाई let's go.
초코파이.
ल त खाऊ त, बस बस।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ओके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Hey! Coming. 어, 저, 저, 야, 나눠줘 빨리. 나눠줘 빨리. Hey, one plus two, 오케이?
Okay okay thank you friends.
Six, six. One plus two, 빨리 go. Let's go.
Okay
초코파이, 초코파이 빨리. One plus two, one plus two. One plus two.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이게 다 아니야, 얘들아. 어.
okay I'm back back.
Hey. This all children?
Yeah.
예, children finish?
Yeah.
No?
Oh finish. Okay no.
얘들아, 이게 이게 다인 거 같은데?
अब भ्याइन्छ होला कि यति यति ल्याएको, यति ल्याएको क्या हामीले।
아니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존나 많이 남았어 아직. 아직 같이 남았어. 가정 방문해서 나눠준다고? 그것도 괜찮네 얘들아. 아 오케이. 아 근데 얘들아 여기 조금만 털고 하자. 가정 방문하기에는 지금 봉다리가 다섯 봉다리가 남았어.
Okay okay
다섯 봉다리. 조금만 더 털고 하자. 이거 못 들고 다녀. 어.
यो just my phone. Okay
Thank you.
오케이. Wait a minute. 음. 에이.
के हो?
오케이.
ल ल ल ल अँ
काममा हो?
Wait a minute.
ल ल ल तिमी जाऊ तिमी जाऊ तिमी जाऊ तिमी जाऊ ल ल ल।
धन्यवाद. 음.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भन, धन्यवाद।
어.
ओके ल ब्याक। ठुलो पाएको पनि
धन्यवाद.
<laughs> वाउ ओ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초코파이 물리도록 먹어라.
<laughs>
초코파이 물리도록 먹어라.
Okay okay This my chocolate.
아, Yes, धन्यवाद. 아, 이것도 뭐야? 이거 뭐야? 이것도 먹으러 좀 네 개 주겠습니다.
Okay friends. Okay yeah yeah okay okay
예, 이거 또 받았어요. 훈장 또 받았습니다. 예, 가져가세요, 할머니.
ल जानु ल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धन्यवाद. Thank you.
ल
여러분들 가정 방문 가겠습니다. 일로 와, follow me, follow me. 야, 저 소문 듣고 막 불이 나게 뛰어온다, 애들. 야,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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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dren. नमस्ते.
<laughs> Where you
오케이, 왜, 예, 초코파이. I give you.
오케이.
धन्यवाद. 하나씩 먹어요. 초코파이. 예.
अहिले झोला माग्ने है तपाईँहरूले, अब हामी झोला दिन्छ मैले एकछिन।
Thank you. धन्यवाद. 가자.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어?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Okay, let's okay.
빨리, 빨리. 아저씨 주죠. 아저씨.
Okay, नागुटी भन।
예. Thank you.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예. You okay? 초코파이, you want 초코파이?
Okay, चोकोपाई, okay.
Ma'am, 초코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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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야, नमस्ते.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Bag माग्नु चाहिँ, bag माग्नु चाहिँ तपाईँहरूलाई bag माग्नु।
And धन्यवाद. You want bag? Bag, bag, bag. 오케이, 오케이. Good. <laughs> 야, 가봐, 가봐. 두 개 남았지, 이제. 일로 와, 줘봐. 그럼, 예, bag, bag, bag. 예, 자, bag, bag. 아, 야, high school 일로 와봐. 애들 이제 퇴근하네. 아, 퇴근이야. 이제, 이제, 이제 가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어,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어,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you first time? 오케이. धन्यवाद.
ओ first time है।
어. 자, 일단 여러분들, 거의 이제, 이제 하나 반 남았습니다.
के के छ, के के छ यहाँ बार्न धेरै सामान छ।
하나 반 남았습니다. 얘는 뭐야? You are 초코파이? 오케이. 오케이. Wait a minute. 오케이, 오케이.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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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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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give you.
Okay, let's back.
오케이, 오케이. 어.
ल, okay, okay. ल, सबैजना पर्नुहोस् है। ल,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Okay, let's हेर्नु bag.
<laughs> 씨. 다 팔린다. 오케이.
Bag माग्नु है, Bag दिन्छ।
오케이. 씨. 야. You want back? Okay.
Okay.
This inside one, okay? 초코파이, 초코파이. 오케이. Go. 와, 갑자기 애들 증식됐어. 애들 갑자기 존나 늘어났어. Hey, hey, people, people.
बिहान बिहान।
Wait, I know. Okay, no, no problem. Hey, hey. Wait a minute, wait a minute. Easy, easy.
Okay
This very small, okay? 어? First time only. Give you, okay?
Okay
First time, first time. 어. 진짜 미쳐버리겠다. Hey, hey, hey. You back, back, back. 어, back. Okay, good. 어, come come, come. 예. Children, children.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दाइ पाएकोलाई पठाइदिनु है।
어, second time out. First time, okay. 기다려. Your first time? Okay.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okay. Your first time? Really? 아, 본 것 같은데, 오케이. Outside, outside.
Outside.
Okay.
Guys,
No, no, no. Second time, second.
Second time.
어. Okay, first time, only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Okay, nice.
어, 어? First time 아닌 것 같은데.
Okay, okay, thank you.
이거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제 이거 남았어요. 자, 빨리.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हो।
Hey, children, here coming, please.
तिमीले पाएको जाऊ।
야, outside, outside, outside. One outside, outside, outside.
Outside, outside, outside.
Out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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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First time, okay. First time. 어, you, 어, outside, okay.
Okay, adjustment.
Very nice. 어? Last three. Coming, coming.
आउनु यता आऊ।
First, 어, one, sorry.
Okay.
Your first side. 어, sorry. Last one. 어, last one. Okay. Last one, last one, last, last one. 어.
एकदम
Okay, finish, finish. Thank you. Barnaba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एकदम जम्मा।
아, finish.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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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अँ, यो pack अर्को अर्को दिनु।
에, 에, this noodle, noodle, noodle. 어, 어, 오케이, thank you, finish.
रात रात नि त अब हामीले
자, 야, 애들 이제 이제 온다. 아이고.
मिल्दैन मिल्दैन, आइदिनु।
नमस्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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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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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Okay, let's
어, 아니, 아니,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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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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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माथि माथि।
No, no, finish, finish, finish. No choco pie. Finish, finish, all finish.
Let's go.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bye. Thank you, bye bye, bye bye. 어, bye bye.